안녕하세요. 인테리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는 채널 홈셀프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인테리어 견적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테리어를 어떻게 알아보시나요? 저는 이 직업을 이십 년 동안 하면서 다양한 분들에게 뭐 전화로, 뭐 카톡으로, 문자로, 또 현장 미팅을 하면서 많은 상담과 질문을 받습니다. 그러나 항상 질문과 내용은 비슷해요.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를 알아보려고 문, 문의를 하지만 정작 많은 분들이 내용도 없이 그냥 비용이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뭐 평당 얼마냐, 이십사 평은 얼마나 드나요? 뭐 이 사진 얼마 정도 들어요? 샤시 얼마예요? 뭐 방문 바꿈 얼마예요? 뭐 이런 식으로, 욕실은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대다수 분들이 인테리어 문의를 할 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가격이에요. 물론 가격 중요해요. 뭐 예산을 잡아야 되고 또 저렴한 업체를 찾으려고 하는 고객의 마음을 이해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아보는 방법은 사실 그 뭐 가견적을 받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체가 자세하게 상담해 주질 않아요. 또 인테리어 업체나 다른 공사 내용을 이렇게 업체들이 질문하면 잘 모르시니까 그냥 뭐, 뭐, 뭐 요즘 하는 대로 해주세요. 뭐, 뭐, 그거 해주세요. 뭐, 그런, 뭐, 그러면 돼요. 뭐 이러면서 얼렁뚱땅 그냥 뭐 설명을 하듯이 그냥 넘어가거나 자기가 아는 선의 것만 얘기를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시간은 시간대로 드리고 뭐 많은 그런 정보를 뭐 알아는 보는데 정작 여러분들이 진짜 그 업체가 괜찮은 업체인지 정말 견적가가 합리적인지는 절대 판단하지 못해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가격으로 알아보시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십사 평이면 뭐 보통 한 올수리 기준으로 저렴하면 천오백, 천육백부터 뭐 한 이천사백 정도까지 가요. 그러면 대부분 제일 싼 걸 일단 골라요. 그리고 이제 물어보죠. 내 코드하고 맞는 이렇게 대화가 되는지. 그리고 뭐 잘 설명하고 뭐 이렇게 좀 하면 그 업체가 어떤 업체인지 뭐 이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그냥 오케이, 여기로 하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뭐 잘 되면 문제가 없겠죠. 근데 잘 못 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면 이제 나중에 분쟁하고 뭐 싸우시, 뭐 이렇게 법적으로 싸우시는 분들이 간간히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효율적으로 자세한 인테리어 견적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은 인테리어를 알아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도면이에요. 도면을 안 주시고 그냥 뭐 이십사 평 얼마라는 건 그건 진짜 뭐 차라리 모르면, 진짜 도면을 진짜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주소를 불러주시면 돼요. 물론 뭐 주소를 부른다고 해서 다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대부분 이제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데 보면 웬만한 이제 아파트 경우에요. 아, 뭐 단독주택 이런 건 잘 거의 안 나와요. 그런 건 여러분이 좀 그리셔야 돼요. 그런 검색을 해보시면 대략적인 이 평면도가 나와요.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가 나와요. 그 다음 거기에 치수가 있으면 정말 괜찮은데 만약에 치수가 없으시면 여러분이 기재를 해 주셔야 돼요. 기재 없이 그냥 평면도만 있는 건 그냥 진짜 예상되는 금액 똑같이 받는 거예요. 물론 뭐 아예 없는 이십사 평보다는 좀 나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변경이 될 요소가 커요. 이거는 차후 나중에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아, 그렇게 하시면 거기에 치수를 반드시 기입해서 그 정보를 업체한테 의뢰하고자 하는 그 인테리어 회사에 정보를 주셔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 범위예요. 공사 범위와 공사 내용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은 이제 공사 범위라고 하면 이제 도배, 뭐 바닥에 장판, 뭐 싱크대, 뭐 조명, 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앞에 뭐 철거라던가 뭐 가설적인 부분으로 보양을 해야 되는 게 있으면 보양비라던가, 뭐 끝나고 나면 준공청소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공사 내내 비용들이 거기 안에 첨부를 넣게 돼 있어요. 그걸 넣고 안 넣고에 따라 금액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 공사 내용만 딱 던지거나 정확하지 않은 내용만 딱 던지면요, 대부분 업체들이 알맹이 다 빼고 묻는 것만 딱 대답해줘요.
무슨 말이냐? 그냥 조, 조금 몇 개 이렇게 빗대서 얘기하면, 콜라 얼마예요? 네, 천 원입니다. 그럼 여러분 천 원 주고 딱 사면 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콜라가 천 원인 거는 맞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그 콜라를 바, 바로 앞에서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럼 그분이 배송비 포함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질 않아요. 그냥 천 원이에요. 왜 그걸 물어봤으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아니 그럼 배송비를 얘기 안 해줘. 그 집이 어디에 있는 줄 알고 배송비를 얘기해줘요. 맞잖아요. 그게 부산에 있는지 대구에 있는지 서울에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요? 똑같습니다. 공사 내용을 굉장히 디테일할 만큼 자세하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 차후에 여러분들이 인테리어 할 때 분쟁이 돼도 이걸 가지고 소송해서 이길 수 있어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하는 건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 좋은 사람을 만나도 일단 분쟁에 딱 돌입하는 순간 상대방은 뭐, 뭐 김일성이보다 더한 정말 나쁜 사람이 딱 되는 거예요. 그 사람도 아무리 착해도요, 분쟁의 순간이 딱 되면 뭐 사람이 다르, 달라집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왜? 잘못했다가는 진짜 돈 억수로 물어주게 돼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뭐 공정별로, 그 다음에 공정 안에 또 디테일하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도배 같은 경우에는 실크로 할 거냐, 합지로 할 거냐, 아니면 반반 할 거냐. 또 마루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장판으로 할 건데 마루, 뭐 마루로 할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뭐 타일로 할 건데, 그러면 그 타일이 어떤 타일이냐, 마루면 어떤 마루냐, 장판이면 몇 티 장판이냐라까지 디테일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게 견적이 비슷해지고 진짜 이 업체가 어느 정도 정확한 금액이 되는 거지, 그냥 이십사 평 얼마, 이건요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일단 던져놓고 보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리고 견적 금액 일단 싸게 놓고 덤탱이 씌우자고 하는 업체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는 한 번도 그냥 덤탱이 견적 놓고 어떻게 한번 하다 보면 되겠지 이렇게 견적을 낸 적이 없어요. 왜? 그거는 아니 내가 천만 원 넣었는데 갔더니 아니 이천만 원, 어 죄송한데요, 제가 견적 내보니까 이천만 원 됐어요. 이런 걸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바보 같은 거예요. 천만 원짜리가 천이백이나 천삼백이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은데, 뭐 천만 원짜리가 갑자기 뭐 천오백, 이천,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푹푹푹 올라가는 건, 그거는 물론 미끼 견적입니다. 무조건 미끼 견적이에요. 이렇게 금액대가 확 나가는 건, 그럼 소비자들도 가끔 보면 그렇게 해놓고 막 하다가 공사 날짜 막 급박해지고 그러니까 그냥 덥석, 야, 뭐 그냥 귀찮다, 더 이상 알아보기도 그렇고, 씨 여력이 없다, 그냥 뭐 이 아저씨 막 고생한 것 같은데 한 김에 하자, 이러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럼 공사 잘 끝나면 고마운데 잘 못 끝나면? 그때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하면서 막 속 끓고 마음고생하고 몸고생하고 그러신 분들 많습니다. 꼭 제가 말씀한 그 정확한 범위와 공사 내용, 디테일한 작성을 하세요. 이거는 조금만 더 깊게 공부하시면, 그러니까 조금만 알아보시면 다 물어볼 수 있어요. 주변에. 모르시면 차후에 제가 이런 영상을 찍을 거니까 꼭 시청해 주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이거는 사실 별 다섯 개 정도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보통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절대로 묻지도 않고, 뭐 여러분도 솔직하게 잘 모르고, 그리고 또 이걸로 눈탱이 씌우면 답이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 이거는 이제 인테리어 할 집에 대한 상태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건축적으로 단열, 누수, 파손, 결로, 크랙, 또 건축적 문제가 있는 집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집을, 살던 집을 고치는 건 알잖아요. 내가 살아봤으니 이 집의 상태를. 하지만 내가 이제 매매를 해서 뭐 들어가는, 남이 살던 집을 들어갈 경우에는 그 집 상태를 몰라요. 물이 잘 나오는지, 겨울에 이게 뭐 어떤 상태인지, 여름에 어떤 상태인지, 습도가 많은 집인지, 누수가 있는 집인지 일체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것에서 들어가는 돈이 엄청 크다는 걸 잘 모르더라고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분들이 이런 거 좀 이해가 될지 모르겠는데, 하자가 많은 자동차를 내가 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탈 때마다 이게 불안불안하고 고쳐 쓰는 게 막 짜증이 날 정도로 문제가 되는 집이 있어요. 이걸 잘 몰라요. 근데 이거 솔직하게 못 잡는 집도 있지만 처음에만 잘 잡으면 괜찮은 집이 있어요. 근데 인테리어 업자들이 이런 부분에서 놓치거나 뭐 눈탱이 씌우거나 막 돈을 엄청 싸게 하고 이런 데서 많이 남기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적정 마진을 쓰시라는 것도 그런 이유긴 해요. 근데 이게 얼만큼 뭐 다르냐면 이거는 집마다 달라요. 옆집, 앞집 똑같은 모델, 똑같은 위아래, 똑같은 평수, 똑같은 크기, 똑같은 모양이라도 집의 특성에 따라 건축물이 지어지면서 콘크리트가 덜 들어가는 집이 있고 많이 들어가는 집이 있고, 단열이 잘 된 집이 있고 안 된 집이 있고, 또 배관이 깊게 묻힌 집이 있고 낮게 묻힌 집이 있고, 배관이 조인이 잘 된 집이 있고 덜 된 집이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당장 모릅니다. 그리고 이게 보통 어떨 때 나냐면 철거를 하거나 이사를 나간 후에 보여요. 근데 그때 어, 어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떻게 해드리나요? 하면서 인테리어 업자한테 무례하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충분한 검증이 돼 있지 않은 업자 내지 충분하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업자 내지 금액을 뭐 그냥 이 돈에서 그냥 뭐 원래 공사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더 올리지 않고 쌤쌤해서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던지시잖아요. 그럼 이거는 무조건 그냥 덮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직장생활 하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정해진 돈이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테리어는 마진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남겨야 돼요. 근데 아주머니가 뭐 이거는 별거 아니니까 돈을 더 달라고 하는데 뭐 없으니까 뭐 어떻게 좀 어떻게 얼랑벙구 끼고 뭐 이렇게 사바사바 해달라고 해요. 그럼 인테리어 업자가 막 거기에다 엄청난 자재와 엄청난 그런 좋은 그걸 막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최선의 선택이 돈을 최대한 안 들이면서 내가 이 공사를 에이에스 하는 기간 동안 최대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처리를 합니다. 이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구십 퍼센트. 왜 그러냐면 사실 건축적 요소에서 제대로 하려면요, 돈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에프엠대로 해야 돼요. 사실 에프엠을 잘 모르는 인테리어 업자 많아요. 인, 뭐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 번째 집 상태를 반드시 아셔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중요한 건 그 집주인이, 전주인이 얘기해 주는 건데, 그럼 집값 떨어지고 뭐 안 살 수도 있으니 누가 얘기해 주겠어요? 뭐 그래서 경비씨 아저씨가 뭐 얘기해 줄 것도 아니고 그 내용을 모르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경우와 생겼을 경우에는 인테리어 업자하고 굉장히 충분하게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걸 어떻게 최소화시킬 수, 인테리어 업자를 못 믿으라는 것도 아니고 너무 믿으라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너무 믿고 알아서 잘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진짜 양심적이면 해줄 수도 있어요. 단 뭐 별거 아닌 거는. 하지만 굉장히 심각하다고 본인이 판단되는 거는 반드시 돈을 제대로 주고 하셔야 돼요. 나중에 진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갑니다. 이거 꼭 명심하세요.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이제 첫 번째 도면을 주되 치수가 명시되어 있는 도면을 반드시 첨부해줘라. 두 번째, 공사 내용과 범위를 디테일하게 작성해서 이야기해줘라. 세 번째, 이거는 이제 뭐 현장을 들어가 봐야 하는 건데, 만약에 건축적인 하자가 발생인 요소가 있을 시에는 그 정도에 따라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한 판단을 제대로 하셔야 돼요. 돈을 들여서 할 거라면 제대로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어설프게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방법으로 하겠다라는 건 지금 당장 진짜 비 오는데 그냥 비닐 위에 하나 덮고 보자라는 것밖에 안 돼요. 이거는 제 주변에 많이 이것 때문에 진짜 속상해하거나 집 빼가지고 막 천정에서 물 새고 막 저기 뭐야 뭐 주방 베란다에서 곰팡이 엄청 펴 냄새 엄청 썩은 내 나고 이런 집 되게 많아요. 이건 건축적 요소예요. 이거 사실 잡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 잘 모르시고 그냥 뭐 이보도로 그냥 대충 덮고 뭐 그냥 스티로폴로 이렇게 좀 깔고 뭐, 뭐 탄성으로 휙 덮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물론 그 외에 뭐 방에서 뭐 결로 나가지고 새는 집도 있고 뭐 있는데 이건 원칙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건축 외벽에서 금이 가서 완전히 안 되는 집도 있어요. 이거는 뭐 건축 외부에서 잡아주지 않는 이상은 답이 없는 집도 있어요. 이런 거는 뭐 여러분이 집을 잘못 골랐다고 생각을 하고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견적을 자세하게 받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그 요소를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인테리어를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많이 도움이 되시고자 영상을 찍은 거니까 좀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테리어에 대한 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청해 주셔서 어쨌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